예, 안녕하십니까. 한의사 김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요즘 대상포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예, 엄청나게 아픈 통증을 가진 질병인데요. 그래서 이제 대상포진 후에 이제 나타나는 통증에 대한 얘기 잠시 드리겠고, 그리고 이제 기능성 자궁출혈에 대한 얘기도 한번 드리겠고요. 그리고 요즘 이 식생활이 안 좋다 보니까 소화기나 어떤 그런 쪽으로 문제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과민성 대장증후군에 대한 얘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즘 미세먼지 많으시죠? 그러니까 뭐 기침도 많이 하고 이렇게 뭐 가래도 많이 긁고 그러는데, 제가 그 중에서 만성 편도선염에 대한 얘기를 가지고 오늘 이 시간을 꾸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사례는 60대 후반의 남성이십니다. 대상포진에 의한 이제 그 통증으로 오셨는데, 대상포진에서 6개월 전에 좌측 옆구리 쪽으로 대상포진이 왔답니다. 근데 이제 당연히 이제 너무 아프니까 이제 병원에 가신 거예요. 이게 이제 3주 정도 치료를 받으시니까 이제 완치를 되셨는데, 병원에서는 완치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분은 계속 통증이 남아 있으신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병원 의사한테 가지고 이제, 아, 통증이 남아 있다. 그러니까 이제, 아, 그럴 수 있으니까 약을 좀 드십시오. 가 6개월까지 간 겁니다, 이게. 예, 계속 이제 어느 정도냐 물어보니까 약을 먹어야지 일반 생활을 하실 정도라 그러고, 예, 그리고 약을 안 먹으면 통증이 너무 심해서 힘드시답니다. 그리고 이제 평상시에도 기운이 많이 없으신 편이고, 그리고 이제 불면과 입이 마름이 있다는데, 불면은 뭐냐면 너무 아프시니까 자꾸 자꾸 깨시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잠을 이제 자기가 힘드신 그런 케이스입니다. 자, 대상포진은 일반적으로 뭐 다들 아시겠습니다만은 수두 바이러스가 이제 잠복해 있다가 다시 활성화되면서 발생하는 질병인데요. 첫 증상이 이제 한쪽 편으로 통증부터 옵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감각 이상도 나타나고, 그리고 이제 심한 경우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수포가 생기는 것이 특징인데, 요즘은 수포가 생기기 전에 이 통증부터 먼저 오기 때문에 감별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서 검사로 이제 감별을 하게 되는데요. 젊은 사람들에게는 이게 좀 잘 안 나타납니다. 근데 이제 면역력이 떨어지는 60세 이상의 이제 성인들에게 많이 나타나는데, 특히 이제 이 통증이 얼마나 심하냐면 노인 환자의 30% 정도는 마약성 진통제를 사용할 정도로 통증이 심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연세 드신 분들 중에는 10명에 3명은 엄청 아프신 거예요, 이게. 예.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또 뭐가 있냐면, 예, 대상후 신경통, 그러니까 포진 후에 신경통, 포진이 낫고 나서도 이제 통증이 남아 있는 거죠. 예, 그거는 이제 뭐냐면, 발진이 없어지고 나서 1개월 이상의 통증이 지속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예, 보통 일반적으로 10에서 18% 정도의 환자분들이 이제 남아 있는 겁니다. 근데 60세 이상에는 40%까지, 10명 중에 4명은 통증이 남아 있는 겁니다. 예, 근데 병원에서는 이제 바이러스가 없으니까 다 나았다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대상포진은 요즘은 어떻게 보냐면 바이러스에 의해서 나타나지만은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해서 체력 저하가 바탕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전에는 그런 이야기를 안 했는데 요즘은 한의원이나 병원을 가도 대상포진이라 그러면 처음 뭐냐면 면역력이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면역력이 떨어졌다는 건 한마디로 뭐냐면 기운이 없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체력 저하가 바탕이 되는 경우가 요즘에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복진을 해보게 되니까 심하부 압통과 함께 양흉엽부 쪽의 긴장을 이야기하는데요. 이것은 뭐냐면 이제 스트레스로 인해 가지고, 예, 나타나는 병이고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복부에 힘이 없으면서 피부가 거친, 자, 힘이 없으면서 피부가 거칠다라는 거는 영양의 공급이 잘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영양 부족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맥을 짚어보니까, 예, 좌측 간의 맥이 약하면서 좀 예민한 신경성 맥이 나타나는 것을 봐서 이제 간 쪽에 어떤 문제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설진은 혀를 보니까, 예, 혀가 붉고 태가 없으면서 이렇게 이 갈라진, 우리 한번 혀 보시면 갈라진 거 있으실 겁니다. 그게 이제 음허설의 어떤 전형적인 증상인데요. 세 가지를 봤을 적에, 예, 영양 부족이면 허증인 거고, 간에 의한 어떤 문제가 있었고, 그리고 음허에 대한 경우가 나타났다. 그러면 뭐냐, 종합을 해보면 간 음허의 증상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간음허가 뭐냐, 한방에서, 예, 간혈이나 신음이 부족하여서 나타나고 간을 자양하지 못해서 생긴다. 말이 어렵죠. <laughs> 한마디로 뭐냐면, 예, 스트레스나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간에 이제 영양 공급이 잘 안 되는데 그 영양 공급이 안 됨으로 인해 가지고 몸 전체에, 예, 기운을 떨어뜨리는 그런 게 이제 간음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증상으로서는, 예, 어지럽고 머리가 아프면서 이제 이명이 들리고, 그리고 이제 성격이 조급해지면서 화를 잘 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머리와 얼굴이 이제 달아오르면서 입과 목이 이제 마르면서 점차 이제 눈도 약간 좀 침침한 그런 경우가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증상을 물어보는 게 전에 이랬습니다. 진맥을 끝나서 평상시에 좀 어지럽지 않으시냐고. 예, 그러니까 일어서실 때도 어지럽고, 예, 본인도 눈이 침침하다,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제가 <laughs> 웃으면서 그러면 짜증도 잘 내시겠네요, 이렇게 물어. <laughs> 그러니까 이분이 뭐라냐면 웃으면서, 아니 한의사분이 성격도 맞추냐고. <laughs> 나와 있는 건데 뭐. <laughs> 맞죠? 예. 그래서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간음허니까 치료를 이제 간음을 보여주면서 통증을 잡아주는 치료를 이제 해드린 거죠. 그러면서 이제 체력이 떨어졌으니까, 맞죠?
올려줘야죠. 그래서 기를 이제 순행을 시켜주면서 혈액순환을 돕도록 하는 그런 치료를 해드렸습니다. 예. 그렇게 치료를 하니까, 예, 치료를 전에 점차 이제 통증이 줄면서 이제 피곤함이 점점 사라지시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이게 통증이 처음에는 이제 빨리 안 좋아집니다. 천천히 이제 좋아지다가 이제 속도가 이제 내는 거죠. 그럼 통증이 사라지시면서 이제 안 아프니까 불면도 따라서 <laughs> 이제 사라지시게 되고요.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제가 치료를 끝낼 때 이제 환자분께 제가 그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대상포진은 피곤해서 오는 병이니까, 예, 체력 관리를 좀 신경을 써라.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치료를 마무리 지었는데요. 이렇게 이제 대상포진 후의 통증이 뭐 아까 말씀드린 60세 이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명에 4명 가까이 이렇게 나타날 수 있는, 예, 좀 많은 질병인데 그런 것도 이제 원인을 잘 분석해서, 예, 치료를 해드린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예.